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 강의는 아이들의 생각, 상상, 창의를 언제부터 가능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아이들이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일찍부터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아이들이 학습을 하면서 어, 그때부터 되는 아이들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또 어떤 아이들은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고 또 어떤 아이들은 또 잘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마찬가지 성인들도 어떤 것을 생각하고 상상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마-, 그런 것들이 어렸을 때 안 됐기 때문에 성인이 돼서도 안 된 거예요. 또 너무 좌뇌 위주의 암기식 교육, 암기식 학습 이런 것들을 자주 하다 보면은 좌뇌 편향으로 자라기 때문에 오히려 외우는 게 더 쉬운 거고 생각하고 상상하고 이런 것들을 싫어하게 돼요. 본인이 싫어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고 상상하는 거를 경멸을 해요. 그래서 이런 생각 상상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관리자가 됐을 때 일하는 사람들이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상상하려고 하면은 못하게 해요. 쓸데없는 짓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데 왜 네가 생각을 하냐 이러는 거죠. 이런 분들은 마찬가지 아이를 키울 때 똑같이 키우게 돼요. 무조건 주입식으로 키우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요즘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수많은 조기 교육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조기 교육 업체들이 오 세 이상, 더 초등학교 이상에 해야 되는 것들이 전부 다 내려왔어요. 왜? 아이들이 점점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내려왔어요. 그렇게 돈을 벌 것 같았으면은 코로나 이전 시기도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안 했단 말이에요. 지금 와가지고 교육관이 바뀌었어요. 그 지금 코로나 시기가 지나가지고 사람들이 똑똑해져가지고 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걸 한 거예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교육업체들이 대부분 보면은 이익 집단이란 말이에요. 얘네들이 모르고 그렇게 안 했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그때는 네 살, 다섯 살 원래 정상 시기에 하더라도 돈이 벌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돈이 안 벌리기 때문에, 그리고 너도 나도 이 영아기 이때 시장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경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영아기에 이 경쟁에 들어가게 되면은 한 삼 세 이후에 애들이 많이 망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삼 세 이후의 교육 같은 게 많이 장사가 안 돼요. 그래서 어차피 망가뜨릴 거 삼 세 이전에 다 들어가자 해가지고 삼 세 이전에 교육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유튜버들까지 동조를 해서 막 자극을 시키는 거죠. 지금 십만 유튜버, 어? 이십만 유튜버 한 아줌마들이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냥 동네 아줌마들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똑똑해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엄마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또 많이 원하기 때문에 그거에 도화선을 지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극을 시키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 십만 유튜버, 이십만 유튜버 그 사람들이 사람들과 일 대일 상담을 하지 않아요. 못해요. 그리고 똑같은 선생님이라 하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잘 가르치고 어떤 사람은 못 가르치잖아요. 그 못 가르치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용을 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런 사기성 멘트 이런 것들을 같이 동조를 하는 거죠. 거기 업체들하고 다 연결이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 말 들을 필요 없어요. 진짜 소시오패스 같은 사람들이에요. 자기 애가 아니기 때문에, 남의 아이기 때문에 그냥 막 말을 해요. 저도 몇 번 그 사람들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야, 어떻게 저런 말들을 할 수가 있을까? 진짜 저급하고 저속한 이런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구독자들이 많으니까는 제가 또 그쪽에서 함부로 말을 할 수도 없는 입장이고, 많은 어머니들이 또 신봉하듯이 또 믿고 있기 때문에 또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어, 오늘 얘기를 할 거는 생각 상상에 관련된 거라고 했어요. 근데 도대체 생각 상상이 언제부터 되냐? 요즘 아이가 태어나면은 산후조리원부터 이 푸땡이나 또 몬땡이나 또 가땡이나 뭐 이런 데서 와가지고 영업을 한단 말이에요. 아, 아이를 지금부터 교구학습을 시키면은 어, 생각과 상상에 관련된 뇌가 막 오르니까 애들이 생각할 수 있고 그걸 머릿속에 구체화할 수 있다. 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거를 태어나자마자 그 아이들한테 한단 말이에요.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근데 얘네들이 말하는 게 그럴싸한 거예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은 이 교육 사기 같은 경우, 이 교육 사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기들도 마찬가지예요. 사기꾼이 여러분보다 일이라도 더 알면은 사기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일, 이 정도 더 아는 거 가지고는 사기를 치기가 좀 힘들죠. 그런데 그 사람보다 두 배 이상만 알아도 사기를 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대부분의 어머니들은 아이를 처음 키우기 때문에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쪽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빠꿈이겠어요. 사람들을 구워 삶는 것도 굉장히 잘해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처음 태어난 아이들 어머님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그것을 역이용해서 팔아먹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들이 제일 좋아하는 키워드 이런 것들을 뽑아가지고 사기를 치는 거예요. 상상, 창의, 생각하는 능력, 사고력, 우뇌, 학습, 전두엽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영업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듣는 사람은 그게 뭔지 몰라요. 그럼 당연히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진실인지 알고 있는 거죠. 근데 거짓이에요.
생각, 상상 이런 것들이 어렸을 때, 그러니까 영아기 때도 되긴 되는데 짧아요. 본격적으로 되기 시작하는 게 이십사 개월이 넘어야 되고, 근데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이에는 생각과 상상과 현실을 구분을 하지 못하고요. 삼십육 개월 이후부터 아이들이 본격적으로 현실과 생각과 상상과 구별을 지어요. 그 다음부터 아이들이 구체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요. 이게 제가 예전에 심리상담 자격증을 따려고 했던 교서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아야 둬야 될 게 있어요. 자, 이 대상 영속성이라는 게 있어요. 대상 영속성은 어떤 것이 내 눈앞에 있었는데 그것이 계속 존재를 하는지 또 존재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처음에 구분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나중에 그것이 내 눈앞에 사라지더라도 저거는 있던 거다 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거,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요, 일 단계가 움직이는 대상을 추적하지만 대상이 시야에서 사라지면은 무시하고 다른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앞에 뭐가 있었는데 그것이 없어지면은 그냥 없어진 거야. 어, 그리고 그냥 다른 행동들하고 또 다른 행동들을 해요. 자, 두 번째 단계가 일 차 순환 반응 단계 이에서 사 개월 사이예요. 이때는 대상이 사라지면 사라진 장소를 응시하지만 만약 아무것도 다시 나타나지 않으면 곧 포기를 하는 거예요. 다 딸랑이가 바닥에 떨어져도 찾으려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가 딸랑이가 딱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게 다시 내 손에 오기 전까지 찾질 않는다는 소리예요. 삼 단계 이 차 순환 반응 단계 사에서 팔 개월 사이예요. 부분적으로 감춰지거나 반투명의 덮개 밑에 놓여진 대상을 찾을 수 있지만 완전히 감추어진 대상은 찾으려 하지 않는 거예요. 친숙한 물건은 일부만을 보고 인식하게 돼요. 그래서 젖꼭지만 보여도 우유병을 인식하게 되는 거죠. 사 단계, 이 차 순환 반응 단계 협응 단계예요. 팔에서 십이 개월이에요. 물체가 사라진 지점에서 없어진 물체를 적극적으로 찾아보며 찾고자 하는 목표를 성취하려는 새로운 행동들을 해요. 자, 오 단계가 삼 차 순환 반응 단계 십이에서 십팔 개월 사이. 대상이 여러 번 이동되어도 찾을 수가 있어요. 대상을 마지막으로 숨겨진 장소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육 단계가 중요해요. 사고의 시작이에요. 자, 사고라는 거. 본인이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때부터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것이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사이인데 눈으로 보이지 않는 비가시적 이동을 정신적으로 표상할 수 있고 대상이 사라져도 그것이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음을 이해하고 내적인 상징적 표상이 가능한 거예요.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는 그런 건 다 몰라도 되고요. 본격적으로 아이가 사고를 할 수 있는 그 사고의 시작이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이에요. 그러니까는 아이들을 너무 어린 시기, 막 십이 개월 이전에 한글을 한다든지, 뭐 영어를 가르친다든지, 또 무슨 애들 잘 때 한글도 모르는 애들, 그러니까 한국어도 모르는 애들, 뭐 영어로 자장가를 부른다든지, 뭐 영아 시기에 영어로 된 넷플릭스를 보여준다든지, 이건 다 미친 짓이라는 거예요. 그런 거를 하라 그러는 거예요. 뭐 그 유튜버는 뭐 넷플릭스랑 연계가 돼 있어가지고 그거를 어, 구독자들이 가입할 때마다 얼마씩 먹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을 계속 연계를 시키는 거예요. 왜? 내 구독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반만 믿더라도 어, 그게 이제 돈벌이가 되거든. 미친 짓이에요. 그리고 또 책장사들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어? 내 구독자 중에서 십 퍼센트만 책을 사더라도 그 사람은 이 들어오는 돈이 굉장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십사 개월 내에는 하지 말라는 게 이런 게 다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고의 시작이라고 그랬지 애가 사고를 잘한다는 게 아니에요. 이제부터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기초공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막 철골 가지고 막 지으면 안 되는 거지. 기초공사 할 때는 기초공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사고의 시작이 사고의 기초공사를 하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때도 아이한테 뭐 쓸데없는 교육을 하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언어 발달 이론을 한번 볼게요. 이건 넘어갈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아이가 처음에는 말을 못하기 때문에 울음으로 다 표현을 해요. 그래서 배가 고플 때, 또 짜증날 때, 또 대소변을 봤을 때, 여러 가지 아이들이 이유에 의해서 울음소리가 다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울음으로 모든 걸 다 표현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쿠잉 단계예요. 육 주경. 이때부터는 우, 우 막 이러면서 표현을 하게 돼요. <clears throat> 주로 모음으로 구성, 대개 양육자와 상호작용하는 동안 울리는 소리예요. 자, 이제 옹알이 단계예요. 옹알이 단계가 삼에서 사 개월경에 나타나고 자음과 모음 결합, 그래서 바바, 마마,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돼요. 자, 몸짓, 약에, 약 팔에서 십이 개월에 나타나면 몸짓이나 얼굴 표정과 같은 비언어적인 반응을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아이들이 웃고 또 어떤 표현을 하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돼요. 또 손가락으로 움직이면서 필요한 것들을 찍게 되는 이 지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가리킴으로써 어떤 대상으로 향하도록 하거나 원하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단어가 가능해요. 일 년을 전후로 나타나면 과잉학대, 학대가 아니에요. 과잉학대를 보이는데 특정 대상을 가리키는 단어를 다른 대상까지 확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거 멍멍이다 그러면은 뭐예요? 강아지나 고양이나 이거를 전부 다 멍멍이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기가 필요한 만큼 확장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거 이상의 확장 해석을 하게 된다는 거죠. 과잉 축소는 여러 대상을 포괄적인 의미의 단어를 특정 대상에게만 사용하는 것이에요. 그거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신발장에 신발이 쫙 있어요. 근데 자기 신발만 신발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십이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아까랑 똑같죠. 두 단어를 결합하여 간단한 문장을 만들기 시작하고 정보문 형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빵, 빵, 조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단어를 얘기를 하면서 자기의 의사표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단어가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가 아니라 본인이 알고 있는 단어를 확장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자기의 의사표시를 제대로 할 수가 있어요. 이때부터 아이들이 단어를 기억하는 것들이 많아지게 돼요. 그래서 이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사이에 웬만하게 아이들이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이 사고가 발생하게 돼요. 자, 보시면요. 이걸 좀 아셔야 돼요. 이 생각하는 것들, 상상하는 거, 창의하는 거. 생각은 생각하기 전에 자, 상상을 먼저 해야 돼요. 상상 언제부터 해요? 이거를 저거랑 같이 비교하면 돼요. 꿈. 아이들이 언제부터 꿈을 꿀까요? 이것이 아이들이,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도 렘수면 면 단계에 들어가면은 자면서 꿈을 꾸게 돼요. 이게 영아 시기에도 가능한데 영아 시기에는 내가 본 사람들 위주로 꿈을 꾸게 돼요. 근데 이 꿈꾸는 기간이 짧아요. 왜? 머릿속으로 상상해야 되는 거거든, 꿈은. 생각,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거예요, 꿈은. 일어날 수가 없는 일들, 이런 것들을 상상하게 돼요. 이런 것들이 짧아요. 그래서 십팔 개월에서 아까 이십사 개월 요 사이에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긴 하는데 이, 이것들이 아직까지는 짧아요. 이런 상상을 꿈에서 계속 하게 되면서 애들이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알아두셔야 될 게, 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눈앞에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거기에 하얀 백사장이 있고 거기에 내가 의자에 누워있는 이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라고 딱 했을 때 어떤 사람들은 이 상상하는 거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를 딱 그것만, 그러니까 사진 파일 제이피지로 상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게 나중에 확장이 되면은 엠피포죠. 이게 동영상 상상이 돼요. 제가 아까 얘기하는 이 바닷가를 상상하라고 그랬는데, 어떤 사람은 진짜 푸른 바다만 딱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푸른 바다에 갈매기가 날아다니고 또 해가 이렇게 뭐 지고 있는 이런 장면도 상상할 수가 있고, 그러면서 딱 바다만 상상하라는데 바다에 어떤 사람들이 수영하고 있고 보트가 지나가고 이런 것들을 같이 연계해서 상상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말 그대로 딱 바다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거는 그냥 사진 파일로 생각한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생각하고 있어요. 백사장에 내가 의자에 딱 누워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딱 누워있는 것만 상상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누워있으면서 칵테일 한 잔 마시고 있는 장면, 그 다음에 주위에 여자친구가 있으면 여자친구랑 같이 누워있는 장면, 이런 여러 가지 장면들을 같이 복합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상상을 딱 사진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동영상으로만 가능한 게 있어요. 사진이든 동영상이든 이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하는 형상화 과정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형상화 과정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고 내가 상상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거, 그거를 머릿속 구상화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 거예요. 이것이 가능하면은 그 다음에 가능한 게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를 형상화하고 구상화한 거, 이거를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은 표현을 하게 돼요. 외, 외부적으로 표현을 하는 것들이 뭐예요? 말이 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말로 표현할 수 있고, 또 말로 하기가 굉장히 불편하면은 이런 글로도 표현할 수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그거를 그림으로 표현을 하고, 어떤 사람은 악기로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만들기로 표현을 하고, 이런 것들을 바깥으로 형상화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예술 활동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연구 활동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어린 유아 시기 때는 보통 우뇌에서 작동을 하게 돼요. 그리고 아이들이 학교 들어갈 무렵, 이때부터는 좌뇌도 같이 쓰면서 글을 쓰게 돼요. <clears throat> 또는 논리적인 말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이런 작업들이 들어가면서 본인이 머릿속에 있는 거를 상상한 거를 표현하게 되면서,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구상화 작업까지 끝내버리는 이것을 창의라 하는 거예요. 얘는 어떻게 될까? 얘는 어떻게 될까? 얘는 왜 그럴까? 왜, 왜, 왜? 이 왜라는 거를 많이 생각하게 되면 될수록 아이들이 더 깊은 상상을 하게 되고 또 깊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래서 보통 이 생각은 왜에서 나오게 돼요. Why. 그래서 아이들이 이십사 개월 이상 넘기 시작을 해서 이제 아이들이 말을 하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때부터 이 왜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이때부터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엄마 이거는 왜 그래? 엄마 저거는 왜 그래? 근데 대체적으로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가 왜라는 거라고 얘기를 했을 때 처음에는 얘기를 해줘요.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 그리고 이때부터는 이 상상, 창의에 관련된 게 너무 엉뚱당뚱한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왜라는 질문 자체가 너무 추상적인 거야. 그래서 몇 번 얘기해 주다가 이제 얘기를 안 해주시는 부모님들도 있고, 어떤 부모님들은 끝까지 얘기를 계속 해주다 보면은 아이들이 왜라는 질문 레벨이 올라가게 돼요. 처음에는 대답해 줄 수 있는 레벨이었는데 나중 돼서는 이 왜라는 게 내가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의 레벨에 대한 그런 과학적 상식이라든지, 처음에는 상식부터 시작했는데 이게 나중에는 너무 레벨이 높아지는 거야. 그러니까는 부모님들이 얘기를 해줄 수 없는 부분이 거기까지 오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엄마나 아빠가 대답을 안 해주다 보면은 이 호기심 자극이 떨어지면서 애들이 더 이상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 이런 왜라는 것들이 생기면서 아이들이 같이 창의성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를 키워가면서 애들이 왜라고 했을 때 내가 얼마나 많이 대답을 해줬냐. 내가 대답해 주는 그 양만큼 아이들은 생각, 상상, 창의력이 늘어나고 이것에 의해서 아이들이 사고력이 늘어나게 돼요. 사고력이 늘어나게 되려면은 집안에 아이를 감금시켜 놓고 공부만 시키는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아이들의 사고력이 떨어져요. 아침에 눈 떠서 영유를 다니고 영유 끝나고 각종 학원들 뺑뺑이를 돌리고 집에 와서 숙제를 하고 그리고 자는 거예요. 이 생활을 계속 반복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사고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생각, 상상, 창의 능력도 떨어져요. 이거는 생각, 상상, 창의 능력은 뭘로 인해서 올라가요? 경험이에요.
특히 자연 친화지능, 많이 놀아야 돼요. 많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또 많은 곳을 방문을 하고 부모랑 같이 이런저런 여행도 많이 하고 그래야 아이들의 생각, 상상, 창의력이 늘어나요. 그래서 이게 본격적으로 작동하는 게 생각, 상상, 창의를 하려고 그러면은 여기 부분에 있는 해마와 두정엽 이것이 같이 연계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해마 부분도 아까 아이들 언어를 배울 때 언제부터요? 약 이십사 개월 정도가 돼야 아이들이 이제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 두정엽도 약 삼십육 개월 정도 돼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십사 개월 이후부터 이제 스타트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수초화 작업 기간이 끝난 다음부터 이제 작동을 하기 시작하는데 본격적으로 작동하는 거는 삼십육 개월 이후예요. 그러면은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사이 이때도 아이들이 어, 평상시에도 생각을 해요. 그런데 가끔 가다가 아이들 중에서 내가 싫어하는 아이가 있잖아. 저 선생님이 싫어. 그러면은 간혹 가다가 저 선생님이 나를 때리는 상상을 해. 저 아이가 나를 때리는 상상을 해. 그러면은 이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이에는 아이들이 머릿속에 있는 생각과 또는 머릿속에 있는 상상과 현실과 구분을 못하게 돼요. 그래서 나는 분명히 선생님이 나를 때리는 상상을 했는데 진짜 때렸다고 생각을 해요. 기억 왜곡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현실과 상상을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집에 와가지고 선생님이 나 때렸어 라고 얘기를 해요. 저 아이가 날 때렸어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엄마는 난리가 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모르면은 진짜 아이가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이 말만 믿고 난리가 나는 거지. 그래서 어린이집 이런 공공기관은 집에, 엄마가 집에 있을 때는 어린이집에 보내는 게 아니에요. 어린이집에 보내다 보면은 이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요. 하지도 않은 걸 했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또 아이들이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거짓말이 아니에요. 아이가 아직 현실과 상상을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거 알고 계시고요. 이게 삼십육 개월 지났다고 아이들이 그 다음부터 거짓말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아이가 본인이 하는 게 거짓말이라고 인식을 하고 그렇게 하고 얘기했을 땐 거짓말인데 삼십육 개월 딱 지났다고 아이들이 어 이제부터는 내가 하는 게 거짓말이라고 인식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기간이 아이에 따라서 잘못된 육아를 했을 때 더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십팔 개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지능이 낮다 보면은 음, 그에 따라서 이 현실과 머릿속에 있는 상황과 이게 연계가 안 된다는 거죠. 구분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거짓말 아닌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거짓말이 아닌 이런 상황들을 계속 연계시키다 보면은, 그리고 나이가 먹다 보면 아이들이 현실 왜곡을 해요. 이런 거짓말적인 이런 상황들을 진짜로 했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 자기에 있는 이런 상황들을 계속 왜곡시키려는 이런 것들이 생기니까 이게 대체적으로 정상적인 애들은 안 그런데 이런 학습만 너무 강제로 많이 시켰다든지, 그러니까 조기 교육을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이 변연계 부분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한다든지, 그 다음에 해마가 다친다든지, 또 감정의 뇌가 다친다든지, 하여튼 이런 식으로 변연계 부분을 망치게 되면은 아이들이 여러 가지 생기는 문제 중에 거짓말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아이들이 그거에 대해서 인식을 못하게 되는 거야. 또 거짓말이 나쁜 건지도 모르게 된단 말이에요. 아, 하여튼 정상적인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아이들 중에서도 다 거짓말하게 돼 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거짓말을 많이 하는 아이들은 부모님들이 엄한 아이들이에요. 엄마들이 많이 혼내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안 돼 하지 마를 많이 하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거짓말을 많이 하게 돼 있어요. 엄마한테 혼날까봐 일단 거짓말을 하고 그 다음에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되죠. 자, 어, 요걸로 하나 끝내도록 하고요. 지금 아이가 태어났을 때 뭐 푸땡이나, 어, 몬땡에서 태어나자마자 아이들, 어, 뭐 어떤 걸 만지면은, 그러니까 자기네, 어, 그걸 만지면은 아이들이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있다, 뭐 구체화 시킬 수 있다, 이런 것들 다 거짓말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그 학습지에서 와가지고 또 대체적으로 하는 말이 자기네 교구 외에 아무것도 놓지 말아라, 장난감도 놓지 말아라, 또 자기네들이 요구한 책만 놔둬라. 이거 완전히 아이를 망치는 길이에요. 음. 그렇게 하면은 아이들 이십사 개월 동안 수초화 작업할 때 이게 다 방해 물질로 되는 거죠. 그래서 하지 마셔야 돼요. 음. 그러면 아이랑 뭐 가지고 놀아야 되냐? 요거는 제가 요 다음 강의에 아이들 소근육 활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소근육 활동을 하다 보면은 각 계열수마다 해야 되는 놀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놀이를 해주다 보면은 또 후딱 이십사 개월이 지나게 되니까는 그런 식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이십사 개월 이전에 웬만하면은 책 안 보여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책을 보여주다 보면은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뇌질환이 걸리는 가능성도 많아요. 그래서 요즘 유사자폐가 많아지는 이유도 그런 거예요. 아이들이 뇌질환이 걸렸다는 거는, 그리고 뇌질환 확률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 이런 거는 옛날에 하지 않은 걸 했다는 소리거든. 간단한 거예요. 병이 생기는 원인은 예전에 하지 않은 거를 했을 때 거기서부터 원인을 찾는 거예요. 옛날에는 책 육아 많이 하지 않았어요. 하기는 했죠. 그렇게 우겨대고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조기교육 유튜버들은 그렇다는 근거를 대라는 거예요. 어, 웃기죠? 아, 가만히 지나가는 사람한테 저 사람이 날 때렸어요. 그때 경찰서 갔더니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내가 저 사람을 때리지 않았다는 증거를 대라는 거지. 그런 식으로 조기교육 유튜버들이 하는 논리가 그거예요. 기존에 있었던 이 육아 지침서에 있던 게 이게 정상이라는 근거를 대라는 거야. 자기가 하는 얘기가 맞고 여기 육아 지침서에 있는 내용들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참 논리가 신박해요. 걔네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별의별 짓을 다 할 그런 아줌마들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이런 동네 아줌마들 유튜버들 듣지 마세요. 어, 그리고 삼십 대 사람들이 하는 얘기 절대 듣지 마세요. 아, 자기네들도 육아 초보면서 무슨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무슨 얘기를 하냐고. 절대 듣지 마시고요. 제발 소아 전문의들이 하는 얘기를 들으세요. 자, 이것으로 강의 끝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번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